저희 아빠는 어릴 때부터 부유한 집안에서 자라셨는데 젊었을 적 할아버지의 사업을 배우는 과정에서 평범한 대학생이던 저희 엄마에게 한눈에 반하셨다고 합니다. 저희 엄마는 그런 아빠를 자기 분수에 맞지 않는 사람이라며 계속해서 몇 번이고 거절하셨지만 아빠는 몇 달 동안 포기하지 않고 엄마를 쫓아다니며 구애를 했죠.
아, 내가 평생 손에 물이라곤 한 방울도 안 묻게 해줄 테니까 제발 나랑 좀 만나주라. 이렇게 부탁할게.
아, 진짜 내가 살다 살다 너처럼 끈질긴 남자도 처음 본다. 알았어. 앞으로 너가 얼마나 잘하는지 내가 두고 볼 테니까 그럼 만나보자. 결국 엄마는 못 이기는 척 아빠의 진심을 받아주었고 결혼 후엔 저를 낳아 육아에만 몰두하셨죠. 하지만 저도 중학생이 되고 나니 요즘 들어 아빠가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저희 아빠는 사업으로 인해 재산이 많은 편이지만 아빠가 엄마에게 준 카드로 엄마가 마트에서 생필품이나 생활비 등으로 카드를 긁을 때면 바로 아빠가 연락을 하더라고요.
너 또 마트 갔어?
응. 냉장고에 먹을 게 없더라고.
아니, 대체 살림을 어떻게 하길래 냉장고가 벌써 비었어? 지금 이번 달 나간 돈만 해도 얼만지는 알아? 하여간 밖에서 뼈 빠지게 일하면 뭐해? 이렇게 돈이 줄줄 새는데 나 몰래 뭐 사적으로 산 건 없고?
내가 언제 나한테 돈 쓴 적 있어? 다 우리 가족 쓸 거에만 썼지.
하여간 저번처럼 깜빡했다고 영수증 잊어먹지 말고 똑바로 가져와. 뭐 샀는지 확인해 볼 테니까. 알았어?
엄마, 괜찮아? 아빠가 또 뭐라고 해? 아니 왜 아빠는 맨날 엄마한테 잔소리만 해? 됐어. 네 아빠 이러는 게 어디 한두 번이니? 에휴, 결혼할 때 평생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준다더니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하지만 그로부터 몇 달 뒤에 아빠는 크게 사기를 당하게 되면서 저희 집의 가세는 급격하게 기울어졌고 결국 조그만 반지하 월세방으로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저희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외할머니께 약간의 지원을 받아 반지 공방을 차리셨죠. 사실 엄마는 대학 다니던 시절 금속공예를 전공하셨는데 그때도 금손으로 과에서 엄청 유명했었대요. 제가 봐도 그런 것 같고요. 암튼 엄마는 반지 공방을 오픈했고 처음 두세 달은 예약팀이 많이 없었지만 제가 릴스에 엄마의 금손 영상을 올리며 나름의 홍보를 시작했는데 운이 좋아 그 영상이 터지면서 엄마의 공방은 한 달 내내 풀로 예약이 잡힐 만큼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그만큼 수익도 남부럽지 않게 많아졌고요. 반면 사기를 당해 사업은 물론 빚까지 크게 져버린 아빠는 그동안 집에서 엄마가 하던 집안일을 하며 시간을 보내게 됐죠. 하지만 그마저도 해본 적 없다며 엄마 몰래 저에게 다 떠넘기기 일쑤였지만요. 당신 혹시 내 카드로 방금 컴퓨터 샀어? 아니 생활에 필요한 거 사겠다고 카드 가져가더니 무슨 게이밍 컴퓨터야.
아니, 생활에 필요한 건 필요한 거고 나도 여가 생활은 즐겨야 될 거 아냐. 내가 그동안 먹여 살린 거 잊었어?
그럼 난 집에서 놀았니? 수진이 나 혼자 키우고 집안일 내가 다 했잖아. 오히려 너가 나만을 위해 해준 게 뭐가 있었는데?
왜 해준 게 없어? 너 내 카드로 맨날 이것저것 긁고 다녔잖아.
내가 결혼하고 나서 오로지 나만을 위해 네 카드로 옷 한 벌 사 입은 적 있었니? 내가 10원이라도 사적으로 쓰는 건 그렇게 아깝다며 발광한 사람이. 게이밍 컴퓨터?
그럼 난 뭐 집에서 하루 종일 뭐하라고?
집안일하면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금 게임할 정신이 어디 있어? 빚이 그렇게 졌으면 갚으려고 노력해도 모자랄 판에.
빚이 억 단위인데 내가 그 돈을 어떻게 갚아? 남 밑에서 일해봤자 평생을 갚아도 못 갚는다고.
그래서 평생 그러고 살겠다. 그렇게 싸움이 지속되자 엄마는 드디어 결단을 내렸는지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엄마는 이제 아빠랑 더는 못 살 것 같은데 이걸 미안해서 어떡하지? 엄마가 수진이한테 이런 얘기해서 미안한데 수진이는 엄마 아빠 중에 누구랑 살고 싶어? 그걸 말이라고 해? 당연히 엄마지. 엄마 공방 가 있고 나 집에 있을 때 아빠가 나한테 청소며 빨래며 설거지며 다 시켰다고. 엄마한테 하는 거 보면 아빠라고 부르기도 싫어. 그렇게 됐으니까 우리 이만 갈라서. 수진이도 나랑 같이 살기로 했으니까 그런 줄 알고.
뭐라고? 아니 나한테 상의도 없이 이러는 게 어디 있어? 당신 없으면 앞으로 난 어떻게 먹고 살라고?
그러게 있을 때 잘했어야지. 결혼하기 전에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하겠다며? 그렇게 사탕 발린 말로 날 꼬시더니 어떻게 사람이 결혼하고 나서도 얼굴이 싹 변해가지고 허구한 날 눈치 주고 구박하고 억압하고 핍박하고 멸시하고 괄시하고 야박하고 협박하고 강압하고 제압하고 눈치 주고 코치 줄 수 있어?
아니 내가 또 언제 그랬다 그래?
언제 그러긴 15년을 그렇게 왔잖아. 수진이가 증인이거든? 암튼 난 공방일 때문에 바쁘니까 앞으로는 그 큰 빚 등에 지고 아등바등 잘 살아봐라.
아니 진짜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정말 레알로?
나 이제 당신한테 아쉬울 거 없는 사람이야. 우리 수진이 부족하지 않게 나도 이제 돈 잘 번다고. 그리고 수진이랑 나랑 따로 살지 이미 구해놨으니까 혼자 반지하방에서 곰팡이들이랑 잘 지내보셔.
아 여보, 내가 잘못했다. 그동안 내가 미쳤었나 봐. 힘들 때 사람 버리는 거 아니라잖아. 우리가 남이야? 우리 부부잖아 부부. 앞으로 내가 잘할게. 응?
이제 와서 징징거리며 불쌍한 척 해봤자 소용없거든. 가자, 수진아.
아 여보!